오늘 말씀은 반대하는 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태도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그 안식일 그 준수를 비판하셨습니다. 안식일 준수함에 있어서 바리새인들은 형식은 있었지만 그 내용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 분입니다. 자비는 마음입니다. 제사는 행위입니다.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행위 이전에 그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예배 드리는 것은 행위입니다. 예배 드리는 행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배 드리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주일에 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다면 그 예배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것이란 말입니다. 특별히 현대 사회는 주일날 부득이하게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사회가 우리가 돌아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이렇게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누군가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뭐 전기와 이런 거, 교통, 또 이렇게 어떤 것에 필수 인력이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형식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형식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중요하지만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그 자리에서 내 계획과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어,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형식도 중요하지만 형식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형식이 파괴되면 그 안에 내용을 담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식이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우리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안식일의 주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말과 사실은 똑같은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이 시간의 주인이라 말하고 있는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시간도 함께 창조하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모든 것에 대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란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정한 안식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것을 통해 자신을 고소하고 책잡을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를 고쳐 주셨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회당을 나와서 예수님을 죽이려 음모를 꾸몄습니다. 오늘 본문의 병행 구절인 마가복음 삼 장 육 절에서는 헤롯당과 함께 음모를 꾸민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안식일의 주인이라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관점에서는 안식일 규례를 범함과 동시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자신을 사칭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고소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들과 끝까지 논쟁을 벌이지 않고 그들과 맞서지 않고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예수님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님은 사역을 계속 하셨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지만 백성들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도움이 필요해서 찾아 나온 사람들의 병을 모두 고쳐 주셨습니다. 그들의 필요를 예수님은 채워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철저하게 자신을 나타내지 말라 그들에게 주의를 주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려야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것을 반대하셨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알려질 경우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할 것이고, 그러면 예수님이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구원 사역에 대해 막대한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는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구약 예언의 성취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네 개의 종의 노래를 통해 예수님이 보내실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이 땅에 와서 어떤 일을 하실지에 대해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인용한 것은 첫 번째 종의 노래입니다. 예수님께서 온유와 겸손으로 사역하실 것을, 사역하실 것에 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데, 다른 성경에서는 공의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정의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진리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인생의 바른 길이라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아마 심판이라는 말보다는 예수님께서 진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 이방은 진리 가운데 정의 가운데 인도하실 것이라 번역하는 것이 훨씬 더 문맥상 맞는 것 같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은 다투지 아니하며 둘레지도 아니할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둘레지 아니한다는 말은 크게 소리를 지르지 아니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크게 소리 지르며 자기 주장을 하지 않을 것이고 다른 사람들과 다투지도 않을 것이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쏟아지는 비난에 대해서 아무런 불평 없이 그들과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자기 하실 일을 하기, 자신이 하실 일을 하면서 묵묵히 그것을 견디는 모습들을 표현한 말입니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한 갈대는 이미 꺾어져 아무런 가치가 없는 갈대를 말합니다. 꺼져가는 심지는 기름이 바닥에 나서 다 타버리고 연기만 나는 심지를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거의 죽음에 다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자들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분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완전히 그들을 심판하지 않고 그들에게도 기회를 주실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과 쓸데없는 논쟁은 최대한 피하셨습니다. 논쟁할수록 더 감정만 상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이 더 멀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반대하고 사역을 어렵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들을 배척하고 그들을 심판하심으로 그들의 씨를 완전히 말라버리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온유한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그들을 대하셨습니다. 대적하는 그들도 예수님께 돌아오기를 예수님이 기다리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마음을 여러분도 품고 이 땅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향해서 끊임없이 대적하고 사역을 방해하는 그런 바리새인들조차도 하나님 그들이 예수님이 돌아오기를 원하고 기다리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사역을 하셨는데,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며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어, 소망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